싱글맘, 아버지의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이야기입니다. 바로 싱글맘으로서 아이를 키운다는 것, 그 중에서도 아버지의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 수 있는가에 대한 깊은 이야기입니다. 많은 싱글맘 분들이 이런 고민을 자주 하십니다. 내가 엄마이자 아버지 역할까지 잘 해낼 수 있을까? 우리 아이가 정서적으로 부족함 없이 자랄 수 있을까? 내가 혼자 감당해도 되는 걸까? 이 질문들엔 정답이 없습니다. 다만 경험과 연구, 사례를 통해 우리가 도출해낼 수 있는 방향과 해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1. 아버지의 역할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먼저 이 질문부터 진지하게 짚어봐야 합니다. 아버지란 단순히 존재만으로 역할이 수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 내에서의 아버지 역할이란 일반적으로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권위와 규칙의 상징입니다. 아버지는 아이에게 사회적 규칙과 경계를 알려주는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도전과 자율의 촉진자입니다. 아이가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믿어주는 역할입니다. 셋째, 모델로서의 존재입니다. 아버지는 아이에게 이성적 판단, 문제 해결, 사회적 관계 맺기에서 모범이 되는 모델로 자리 잡습니다. 그렇다면 아버지가 부재한 경우 이 세 가지 역할은 사라지는 것일까요? 아니요. 대체되고 재구성될 수 있습니다. 2. 아버지의 빈자리를 대체하는 세 가지 핵심 전략. 싱글맘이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은 아래 세 가지입니다. 1. 역할은 나눌 수 있다. 엄마가 혼자 모든 역할을 감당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버지의 역할 중 일부는 신뢰할 수 있는 주변 남성 멘토, 예를 들면 외삼촌, 할아버지 또는 아버지의 친구 등으로부터 간접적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아동 발달 연구에서는 아이가 친부가 아닌 사회적 아버지 소셜 파더로부터도 긍정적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2. 권위는 일관성에서 나온다. 아버지의 권위가 결핍된 상태에서 아이가 자칫 규칙 없는 환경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싱글맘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권위적이 아니라 일관된 리더십을 갖는 것입니다. 얘, 너는 이런 행동을 하면 이런 결과가 따라온다는 걸 이해해야 해. 이런 식의 설명과 훈육이 정서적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3. 남성 모델이 아니라 다양한 모델을 보여주는 것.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의 아버지상이 아닙니다. 대신 다양한 인간상을 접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책, 영화, 학교, 지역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인물들을 통해 건강한 사회적 모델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3. 감정적 안정이 먼저다. 엄마의 자존감 관리. 아버지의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까 고민하기 전에 먼저 싱글맘 자신의 감정 안정과 자존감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엄마의 감정 상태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엄마가 자신을 탓하거나 좌절하고 있다면 아이는 죄책감과 혼란을 느끼기 쉽습니다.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지금 잘하고 계신 겁니다. 이런 내적 메시지를 자주 되새기세요. 자신의 감정을 매일 짧게라도 기록하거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육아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4. 사례 아버지가 없는 환경에서 성공적으로 자란 아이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사례 1. 미국 오바마 전 대통령. 버락 오바마는 친부 없이 자랐지만 어머니와 외조부모, 학교 커뮤니티를 통해 다양한 역할 모델을 경험하며 성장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아버지의 빈자리를 다른 방식으로 채울 수 있다는 걸 배웠다고 말합니다. 사례 2. 한국 내 한부모 가정자녀 성장 연구 2022년. 이 연구에 따르면 부재한 아버지의 역할을 교사, 지역 멘토, 그리고 단체 활동을 통해 보완한 아동들의 경우 정서적 안정도와 학업 성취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즉, 정서적 결핍은 관계의 다양성과 질로 충분히 메꿔질 수 있습니다. 5. 아이에게는 있는 그대로의 가정이 정상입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것 중 하나는 우리 가정은 결손 가정이다. 우리 아이는 불완전한 환경에서 자란다. 라는 식의 자기비하적 인식입니다. 하지만 아이는 자신이 자라는 환경을 기준점으로 받아들입니다. 오히려 아이가 느끼는 안정감은 부모가 그 가정을 어떻게 해석하고 살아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아이에게 자주 말해주세요. 우리 가족은 둘이지만 우리는 완전해. 엄마는 너의 버팀목이고 넌 엄마의 희망이야. 6. 싱글맘만의 강점도 분명히 존재한다. 아이와의 강한 유대감, 빠르게 성숙하는 아이의 책임감, 의사결정의 신속성과 명확성. 이런 강점은 오히려 양육 환경을 안정적으로 이끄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핍이 아닌 구조의 재배치와 해석이 핵심입니다. 7. 실제 실행 가능한 조언들. 아빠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아버지에 대해 나쁜 말보다 사실 그대로의 감정 없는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이에게 좋습니다. 남성 롤모델이 있는 커뮤니티 참여, 체육활동, 지역 멘토링 프로그램 등에서 사회적 관계 경험 제공, 함께 규칙을 만들고 지켜보기. 엄마랑 너랑 함께 만든 약속이라는 구조는 자율성과 권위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매일 10분이라도 확보하기. 명상, 산책, 짧은 글쓰기 등. 마무리하며 부모란 역할은 생물학이 아니라 사랑과 책임으로 완성됩니다. 아이에게 아버지가 없다는 사실은 결핍이 아닙니다. 그저 다른 형태의 성장 조건일 뿐이며 그 안에서도 충분히 건강하고 자랑스럽게 자라날 수 있습니다. 그 출발점은 엄마 스스로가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런 변화의 씨앗이 자라나길 바랍니다.